점멸 아카이 같은 경우에는 1번 스킬과 점멸이 이어지기 때문에 상대가 당황을 하고 궁으로 배달을 할 수 있습니다. 당황을 시키고 상대를 당황시키고 궁으로 배달을 좀 더 시킬 수 있고, 대신 이제 라인전 단계에서 석화로 킬 따고 이런 거는 좀 불가능해요. 동동동 뭐야 닉네임 동동동? 둥둥둥 깽깽깽. 근데 애초에 두 번째 스킬만 잘 맞추면 첫 번째 스킬 맞추는 건 쉽기 때문에 뭐 스턴 맞추는 건 쉽죠. 두 번째 스킬만 좀 잘 쓰면 좋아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일단 1레벨은 두 번째 스킬을 찍어가지고 견제를 해줘야겠죠.
5 seconds. Initiate retreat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아, 견제랜다.
All troops deployed.
jungling을 해줘야죠. 일단 이거 사고, 이거 하나만 사고 그 상태 이거 하나 산 다음에 탱템 가줍니다.
Request backup.
선마는 두 번째 스킬이 아니라 첫 번째 스킬 선마를 해서 거리를 좀 늘려주고 신발로 약간 이속을 좀 높여줄게요. 아, 이거 석화였으면 이거 약간 더 봤을 텐데 각. 아쉽다 그건. 탱커 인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탱탱하죠. 그것도 풀레벨.
Request backup.
이거 뭐야? 레벨 낮은데 어떻게 벌써 로밍? 가자. 데미지 좀.
There is no coincidence in the world.
이거 뭐야? 지금 나탈리아 이거 라인 포기하고 로밍 오는 건데.
First blood.
자, 우리 팀은 bottom에서 kill 냈고. 나탈리아 왜?
Our turret is under attack.
나탈리아 친구 상당히
You have slain an enemy.
아, 꿀.
An enemy has been slain.
고집 있는 친구네요. <laughs> 아, 왜 이래? 야, 이 정도면 병 아니냐 이거? 뭐 전생에 뭐 아카이한테 뭐 있으신가? 왜 이래 나탈리아. <laughs>
There is no coincidence in the world.
야, 또?
아니, 야, 저 정도면 병이야, 병. 뭐 있어, 저거는.
What you need to do is believe.
야, 설마 2피로 막 들어오고 이런 짓은 안 하겠죠? 야, 와봐, 와봐, 와봐. 안 오냐? 안 오냐? 오고 싶잖아? 안 오네요.
There is no.
그 정도로 개념이 없진 않네. <laughs> 패시브 때문에 방금은.
Initiate retreat.
이게 미드 라인을 포기하고 계속 온다는 게 웃긴 거야. <laughs> 그것도 한 3초? 아, 3분? 아, 1, 2분? 정도 계속 오랫동안 라인전 포기하고 온 거잖아.
Because of I.
라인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혼자. 일단 이거
Request backup.
상대 조합이 AP, 일단 AD 딜러 위주니까 방어템, 방어 신발 먼저 사줄게요.
What you need to do is believe.
또 top에 있네
Believe it.
나탈리아. 혼자 경험치 먹게 해주고.
I'm still very charming.
정주현님 반갑습니다. 뭐야?
Why am I crying?
뭐야 이거 왜 이거 오버 아니냐? 따긴 딸 것 같은데. 와, 요걸 이렇게 뻘짓을 한다고?
An enemy has been slain.
아무리 오랜만이어도 이거 아니다. 설마 나탈리아 또?
An enemy has been slain.
따라오지, 따라오시지, 따라오시지, 따라오시지.
There is no coincidence in the world.
<laughs> 그럴 수 있죠, 여러분? 그럴 수 없는데, 사실.
An enemy has been slain.
나탈리아 진짜 근데 이상한 게 나탈리아가 성장 못하면 되게 안 좋거든요? 성장을 포기하고 저런다는 게 신기해. 9? 1? 1, 1, 아, 옮기지 빨리. 아쉽다.
Being unable to eat is the most terrifying thing.
펜니, bottom 로밍 갑시다. top 재미없다. 자꾸 나탈리아가 top만 와가지고 재미가 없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니가 할리려고 그러는 것 같다고요? 둥둥둥? 야, 둘 다 똑같은 마음으로.
Request
솔라게, 솔라게.
There is no coincidence in the world.
자, 소라게 챙겼고 bottom 쭉 압박합시다.
Initiate retreat.
I'm still very charming.
참 나탈리아 이거 bottom 보면 진짜 저격이다. 안젤라 궁 받았고
What you need to do is believe. You have to believe it. I'm still very charming.
벽.
Let's roll.
불쌍한 뺀니, 불쌍한 뺀니.
You have slain an enemy.
2번 쓰고. <laughs> 요 맛이 아까 근데 점멸 아카이의 이점을 많이 못 보여주고 있어 지금. 뭘 보여드려야 되는데 궁이 있어야 되거든요 사실상. 근데 방금은 펜니가 궁각을 너무 잘 줘서 아, 뺏으려 했는데. 저게 내가 할 땐 재밌는데 당하면 진짜 짜증나.
Come on, give me some food.
저 벽. 아, 잠깐만. 이거 1궁 이게 1점멸 각이었는데.
An enemy has been slain.
There is no coincidence in the world.
응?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응? 응.
I'm still very charming.
<laughs> 펜니야, 펜니야, 놀자, 놀자, 놀자. 아, <laughs> 난 펜이 들어와줬으면 했는데 펜이 바보야, <laughs> 뭐야 저거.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기력이 없는데. 아, 저거 조금 많이 바보스러웠다 펜니 저거. 그러니까 기력이 없는데 뭐 하는 거야 저게.
Terrifying thing.
An ally has been slain.
지금 나탈리아가 얼핏 보면 2kill 먹고 잘 성장하고 갔지만 farming을 안 하고 top만 왔다 갔다 거리니까 잘 못 컸죠.
Let's roll.
이거야, 이거. 이건데 약간 궁을 조금 실수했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Slain an enemy.
이거 보여드리려 해서 드디어 보여드렸어. 드디어 보여드렸어. 요거입니다. 요거. 요게 상대팀이 그냥 당황을 해버립니다.
Double kill.
이거 하게 되면 1점멸. 이게 반응이 안 돼요. 1점멸 궁. <laughs> 근데 방금 궁각을 좀 잘못 봤어. 이거 좀 어느 정도 본인이 연습하시고 하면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Killing spree. Your team destroyed
아, 이거 <laughs> 진짜 이거는 못 막아요. 당하면 짜증나. 욕 나와. 물론 연습이 필요하지만
I'm still very charming.
이게 왜냐면 워낙 도주기가 많은 챔피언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생존법을 택한 거죠. 아카이 유저들이, 몇몇 유저들이. 이번 일단 못 묻혔어. 일단 은신 풀어주는 용도예요. 이거 은신 푸는 용도. 이러면 은신 풀거든요. 자, 끝까지 쫓아간다. 일로 와라. 동동동 동동동.
Your team destroyed.
오, 야, 은신했어. 야, 나탈 장인이야. 장인이셨네. 마나 너무 많이 달리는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레슬리가 잘 컸죠, 지금 성장을 하면서. 근데 1궁이, 1전멸이 진짜 피하기가 어려워요. 고센 같은 챔피언도 견제하려고 막 1번 스킬 쓰려고 막 있다가 1궁 당하면 화나거든?
Ally has been slain.
그런 용도야, 그런 용도. 물기 힘든 경우를 완전히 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Enemy has been slain.
대신 2번, 1번을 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거 하려다가. 그거는 약간 안 좋은 점 중 하나인데, 합류를 하는데 약간 늦은 것 같기도 하고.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벽으로 Let's go!
Killing spree.
그러니까 1전멸 당하면 진짜 화나기도 하고, 이건 막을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연습만 좀 잘 하시면 1전멸 궁으로 조금 멋있는 거 많이 할 수 있을 겁니다.
Our turret has been
자, 궁이 없긴 한데 먹어야 된다 우리가. 혼내주면 안 돼. 리쉬해주면 안 돼. 오케이. 가만. 자, 오라클 나왔으면 이제 좀 짤짤이들은 오히려 맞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변태가 아니라. 아, 뭐야 이거.
spree.
야. 이건 못하는 아카이의 정석이죠. 탱커를 쓸데없이 물다가 아무것도 못할 수가 있군. 아.
Launch attack.
뿅 쓰고 1전멸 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 기다렸다가
Mega kill. Double kill.
이런 식으로 여기가 <laughs> 여기 됩니다. 여러분 봤죠? <laughs> 방금 본 스킬이 가능해집니다. 그냥 뭐야 이러고 당해요. 이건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1전멸 궁의 장점을 보여드렸습니다. 각만 좀 잘 볼 줄 알면 정말 좋아요.
Victory!
석화 왜 안 쓰냐고. 1전멸 쓰면 당해요. 그냥 좀 상대가 대응을 못하고 당하기 때문에 그냥 그걸 보여드리려고 점멸 아카이 한번 해본 거예요. 방금처럼 상대가 견제하다가 당연히 딸각이 아닌가 견제하다가 있는데 그때 아카이가 1전멸 궁으로 들어가서 배달하고 게임 밀면 이기는 거기 때문에 저런 것들이 가능합니다. 대신 석화로 킬각 보긴 힘들어요.